오랜 옛날 광활한 왕국의 황제라 불리는 지혜롭고 강력한 통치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왕국은 권위와 안정 그리고 무엇보다도 따뜻하고 강력한 엠버의 향기로 가득 차 있었죠. 이야기는 황제가 왕국의 안정과 번영을 유지하기 위해 엠버의 마법적인 힘을 사용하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죠. 왕국은 곧 큰 위협에 직면하게 됩니다. 황제는 왕국을 구하기 위해 엠버의 향기가 담긴 특별한 물건, 바로 엠버의 지팡이를 찾아 나서야 했습니다. 이 지팡이는 왕국의 권위와 안정을 되찾을 힘이 있었죠. 여행은 험난했지만 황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길을 밝혀주는 것은 바로 그의 신념과 엠버의 따뜻한 향기였죠. 엠버의 지팡이를 찾은 황제는 왕국으로 돌아와 폭풍을 잠재우고 다시 한번 권위와 안정을 가져왔습니다. 왕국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고 평화로웠죠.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까요? 진정한 권위와 안정은 내면의 힘과 믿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물론 엠버의 향기처럼 따뜻하고 강력한 에너지가 우리 모두 안에 있다는 사실을요. 우리 모두의 삶의 권위와 안정을 가져다 줄 엠버의 향기와 같은 마법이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 나서는 여정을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의 심장이 가리키는 길을 따라가 보세요.